새벽 다섯 시 까만 하늘과 마주하고 있을 때는요. 달리는 자동차 불빛과 간헐적으로 켜있는 빌딩의 조명 말고는 이 세상에 다른 밝음은 없을 것 같이 느껴지잖아요. 하지만 삼십 분만 지나도 까만 하늘은 조금씩 밝아오죠. 까만 하늘이 파란 하늘로, 또 하늘에 떠있던 반짝이는 별은 몽글몽글한 하얀 구름으로 이렇게 곧 밝아올 거란 걸 알면서도 어둠 속 아침에는요, 밝은 세상이 그저 멀게만 느껴지죠. 이 현재 갑갑하고 힘든 상황도 지금은 멀게만 느껴지지만 아마 곧 좋아지지 않을까요? 식목일을 일주일 앞둔 삼월 이십구일 일요일, 먼저 희망의 씨앗부터 심어보겠습니다. 여기는 상쾌한 아침이고요. 저는 여러분의 또디 김도연입니다. 네, 삼월 이십구일 일요일 KBS CoolFM 상쾌한 아침 아나운서 김도연입니다. 첫 곡으로는 이한철의 넌 나의 넘버원 들어봤습니다. 아, 저 진짜 걱정했거든요. 사실 열 시에 이 시간에 누가 유튜브를 들어오실 수 있을까 싶어서 저 혼자 와 있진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댓글도 많이 남겨주고 계십니다. 아, 먼저 우리 뉴스광장 함께하는 베이지 기상캐스터 <laughs> 대여 라이브 축하한다고 이렇게 남겨줬고요. 아, 선곡 전곡님 또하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아, 이렇게 인사해보도록 할까요? 너무 따라하는 것 같지만. <laughs> 네. 어, 그리고 아, 김판중님이 떨지 말라고 누구나 처음이 있다고. 어, 들켰네요. <laughs> 안 떠는 척을 하려고 했는데. 네, 무상욱님이 아, 도연 누나 뉴스광장 때보다 더 이뻐요. 이거 칭찬이 맞는 거죠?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계속해서 이어서 많은 분들이 댓글 남겨주고 계신데요. 아, 오늘 정말 행복합니다. 여러분과 이렇게 특별하게 상쾌한 아침 유튜브로 만났는데요. 와주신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삼월 십육일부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불과 한 이 주차, 이제 거의 라디오계에서는 신생아 수준이라고 <laughs> 보면 될 텐데, 어, 그래서 아직은 좀 많은 분들이 상쾌한 아침 진행자 저 목소리 누구야? 처음 들어보는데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저는 김도연이고요. 아나운서 김도연, 여러분의 또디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홍보차 이렇게 스페셜한 만남을 준비해 왔는데요. 사실 이 방송 시간이 좀 조금 이른 시간이라고 작가님이 써주셨지만 사실 많이 이른 시간이죠. 매일 아침 다섯 시 KBS 쿨 에프엠에서 저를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뭐 매일 오시기는 저도 힘들 거라는 걸 알아요. 너무 이른 시간이니까. 그럴 수 없다면 뭐 종종 그러다 또 자주가 되고 그렇게 습관을 들이시는 겁니다, 여러분. <laughs> 습관이 무서운 거예요. 조금씩 매일매일 더더 가까워졌으면 좋겠습니다. 방송되는 새벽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 저와 함께 해주시는 방법 이미 알고 계신 분들도 있겠지만요. 어, 이 문자 번호 샵팔구일공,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KBS 라디오 어플 콩은 무료입니다. 계속해서 노래 들으면서 여러분의 댓글도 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범준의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인스타로 최진원 님이 신청해 주셨습니다. 네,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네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장범준의 노래 들어봤습니다. 어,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댓글 남겨주고 계세요. <laughs> 정진성님이 여기 가족, 친지, 친구, 선후배분들 총동원하신 듯이라고. 어, 제가 한 건 아니에요. 전 그냥 그 인스타에 <laughs> 홍보글을 올렸을 뿐 제가 굳이 뭐 강요하거나 <laughs> 네, 그런 건 없었고요. 모상욱님이 전도연보다 예뻐서 계속 듣고 있습니다. 장도연보다는요? 음, 죄송해요. <laughs> 어, 새벽에 방송하시는 거 힘들지 않냐고 장효성님이 어, 조금 힘들지만 그래도 뭐 뉴스도 그렇고 라디오도 그렇고 하면서 굉장히 보람을 많이 느껴서 네, 열심히 할게요. 어, 어머, KBS 미녀들만 계시나 봐요. 아마 여기에 지금 베이지 캐스터랑 강아랑 캐스터랑 다 들어와서 이런 말씀 해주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이 또 기다리시는 분이 밖에도 와 계시는데요. 예, 우리에게 아주 고급진 플레이리스트를 공유해주는 남자죠. 데이브레이커의 김장원 씨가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기 위해서 또 밖에 계십니다. 조금 잠시 후에 들어와서 저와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거고요. 어, 노래 그럼 듣고 올게요. 트와이스의 Yes or Yes. 네, 트와이스의 Yes or Yes 들어봤죠. 어, 치국이님 오늘 생일이시라고 해서 축하드립니다. 빰빠밤빠밤 빰빠밤빠밤. 네, 축하드려요. 여기 KBS CoolFM 상쾌한 아침, 저는 여러분의 또디 김도연입니다. 사연도 들어온 거 한번 소개해드릴게요. 칠팔삼칠 님이 코로나십구 때문에 집콕만 했더니 아이가 답답한지 밤새 드라이브 하자고 해서요. 지난 밤에 나와서 아직까지 집에 못 들어가고 주차장에서 이러고 있네요. 너무 피곤해요. 여기 사진을 좀 보내주셨거든요. <laughs> 네, 그 흑백처럼 나와서 아마 이게 차 안에 아기가 이렇게 누워서 자고 있는 사진 보여주신 것 같아요. 아니, 저희 작가님 아기도 개학이 더 연기될 수도 있다 이랬더니만 막 엉엉 울었다고. <laughs> 나 학교 가고 싶다고. <laughs> 아니, 우리 애들이 태어나서 이렇게 학교를 가고 싶어 했던 적이 있었나요? 참 요즘 애나 어른이나 고생하고 계신데 힘내시고 또 이 사연 보내주신 분도 빨리 귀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다음 사연은 보라보라해님. 내일이면 저희 부부가 결혼한 지 오 주년 되는 날입니다. 놀랍게도 저는 아직 남편 보면 설레고 너무 좋아요. 요즘 일하느라고 힘들어하는 남편한테 힘내라고 전해주세요. 이렇게 보내오셨는데, 어, 이거 지어서 쓰신 거 아니죠? <laughs> 오 년 됐는데 이렇게 설렐 수 있는 건가요? 제가 주변에서 듣기로는 한 삼 년 정도가 <laughs> 설렘의 유효기간이라고 하던데, 그런데 뭐 제가 결혼도 안 해봤는데 뭘 알겠어요. 네. 어, 이런 결혼 생활에 대해서는요, 잠시 후 유부남이 스튜디오 안으로 <laughs> 들어올 텐데요. 데이브레이크의 김장원 씨 오늘 함께 하시니까 결혼 후의 감정에 대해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세요. 여기는 상쾌한 아침, 저는 여러분의 또디 김도연이에요. 네, 여기는 상쾌한 아침, 저는 아나운서 김도연입니다. 어, 데이브레이크의 꽃길만 걷게 해줄게 이 노래를 들어봤으니까 또 이분도 모셔봐야겠죠? 그 남자의 플레이, 플레이리스트 데이브레이크의 김장원 씨와 함께합니다. 그 사람이 알고 싶다면 그 사람의 친구를 보라는 말이 있던데요. 친구를 보기 전에 이걸 보면 또 알 수 있습니다. 음악 취향은 물론이고 감성까지 또 한 번에 알 수가 있죠. 제게도 알려주실래요? 그 남자의 플레이리스트. 네, 이분과 저는 오늘 두 번째 만남인데요. 여러분 고백 아닙니다. <laughs> 오해하지 마시고요. 네, 제가 이분을 만난 느낌을 노래로 표현해 볼게요. 네가 있어 좋다. <laughs> 어떻게 이 퍼센트 더 늘었나요?
어?
한 회당 이 퍼센트 저 노래 실력을 늘려고 하기로 했잖아요.
예, 이 퍼센트는 느신 것 같아요.
<laughs> 괜찮아요.
네.
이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채울 때까지 백, 아, 오십 회 나와주신다고.
예, 사십팔 회 나왔습니다.
네, 사십팔 회 남았네요.
네.
아, 소개를 또 해드려야죠, 이분. 데이브레이크의 키보드를 담당하고 계시는 분이자 또 자신과 똑 닮은 딸아이의 한 아빠십니다. <laughs> 김장원 씨, 어서 오세요.
큰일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지난주에 혹시 들으셨나요?
네네.
다섯 시? 일요일 다섯 시?
아, 다시 듣기로 들었어요.
다시 듣기, 이거 거짓말 아닌가요?
아니, 누가 저기 에스엔에스에 조금 올려놨어요.
<laughs> 네. 아, 어, 네.
에스엔에스에 이렇게 디제이님 목소리하고 제 목소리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을 저희 팬분들이 좀 올려주셔갖고, 예, 한 삼십 초가량 모니터를 해봤습니다.
역시 또 팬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어땠나요?
목소리가 너무너무 좋으셔서, 예, 제가 반성하게 되더라고요.
네. 진짜요? 지난주에 말씀하신 거랑 약간 다른데?
아니요, 노래 소리랑 목소리랑 확실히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
<laughs> 그렇죠. 예.
<laughs>
일반 일상적인 그런 그 대화하는 톤이 너무 좋으셔서.
네. 그래도 제 노래 실력이 이제 한 육 퍼센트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사 퍼센트구나.
그러, 아, 아니에요. 마이너스에 시작하셨기 때문에. <laughs>
<laughs> 아직 영도 안 된 거예요?
아, 예, 뭐.
너무하시네. 네. <laughs> 네.
아니, 농담이고요. 네.
앞서 이 보라보라의 님께서 결혼 오 년 차신데 아직도 남편을 보면 설렌다.
네네.
이거 진실인가요?
우와. 네?
진실인가요, 장원 씨?
이거 방송용일까요? 뭘까요?
어떠세요? <laughs> 네.
아, 근데 오 년 차지만 설렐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요? 저,
네, 그리고 되게 운이 좋으신 케이스?
무슨 의미죠?
아니, 보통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유효기간이 삼 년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네.
그 일반적으로 뭐 그 정도라고 보통 많이들 말씀하시는데 오 년까지 설렐 수 있다면 두 분이 굉장히 무언가 케미가 좋으신.
어, 음, 장원 씨는 몇 년 되셨죠?
예. 저는 사 년, 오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
어, 비슷하시네요.
네네.
언제 가장 설레세요?
아, 저는 매일매일 설레죠. 그럼요.
<laughs> 이거 에이아이인 줄 알았어요, 지금.
예, 매일매일 설렌다고 대답을 이렇게 누르면 합니다.
<laughs> 네, 네. 그러면 이 설렘 유효기간 언제까지 갈 거라고 보세요?
네네. 유효기간은 이거는 너무 case by case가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음, 애매하게 이렇게.
그, 예, 사람과 사람의 어떤 궁합이라는 게.
<laughs> 아니, 그러니까 장원 씨의 케이스요.
아, 저요? 아, 저는 뭐 백 년 정도로 봐야죠.
네, 네, 네. 백 년이요?
예, 이렇게 계속 제 자신을 이렇게 세뇌하고 해야지, 예, 행복하게 살 수 있답니다.
어, 어. 이렇게 계속 에이아이 같은 답변 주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더 심층적으로 장원 씨의 결혼 생활에 대해 <laughs> 알아보는 시간을 다음 주쯤에 가져보면 어떨까요?
뿅. 네네. 아, 왜 그러세요? 예, 뭐 일단은 제가 다음 주까지 그러면 좀 더 에이아이스럽게 준비를 해서.
네. 네, 준비를 좀 많이 해오세요. 네.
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주 주제는 이걸로 정했고요. 오늘 또 결혼.
뭘로요? 결혼으로요?
네. <laughs> 네, 오늘의 주제도 공개를 해볼게요.
와, 제가 잘해야겠네요. 네네네.
요즘 또 봄이라서 꽃도 피고 바람도 너무 따뜻하고 놀러 가고 싶고 진짜 콧바람 너무 쐬고 싶은 계절인데 그럼 또 안 되잖아요.
아, 너무 놀러 나가고 싶죠. 그죠? 예. 너무너무.
꽃 구경도 요즘 또 막 못 갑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사회적 거리두기 하셔야 돼요.
예, 요즘에 좀 다 동참해 주셔야 또 빨리.
네. 네.
예, 생-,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과거의 어떤 소풍? 그런 봄 나들이 이런 추억을 한번 되살려보는 시간 가져보고자 합니다.
음, 네네네. 아, 네네네.
오늘 주제는 추억으로 떠나는 소풍 따단 같이 해주세요. 빨리 따단 같이 해주세요.
짜잔. 네, 알겠, 알겠습니다.
네. 네. 근데 이 여의도가 사실 KBS 있는 여의도가 벚꽃 명소입니다.
아, 너무 좋죠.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저 여러 번 왔었어요.
여기 윤중로 걸어보신 적 있으세요?
그럼요, 그럼요.
어, 언제 오셨어요?
윤중로 가장 최근에는 어, 작년이었던 것 같아요.
네. 작년은 그럼 그 예전, 그 전에는 또 언제 오셨어요?
그 전에는 이천십오 년, 십육 년? 네.
어, 누구랑 오셨어요?
지금 저기, 예, 절대 권력자분이랑, 예, 지금 그분이랑 왔죠.
어, 안 걸려들었네? 안 걸려들었네? <laughs> 네.
그럼요. 작년에도 그분하고 왔고, 예.
어, 네, 그러면 이 사진첩 속에 어, 소풍으로 저장된, 소풍 카테고리로 저장된 마지막 사진 언제였을까요?
예예. 마지막 사진이요. 소풍으로.
어떤 사진이었을까요? 네.
어 올해 초에 이제 네, 올해 초까지는 그래도 저희가 뭐 이렇게 밖에 나갈 수도 있고 했 했으니까 예 뭐 아이와 함께 그 그 워터파크 같은 데라고 하죠.
올해 초에. 아, 네, 그렇죠. 네네네, 맞아요. 어, 어디 다녀오셨어요?
겨 그 아 그럼요.
워터파크로 소풍을 다녀오셨어요?
겨 겨울철에 또 갈 수 있는 실내 워터파크 같은 데 있잖아요.
<laughs> 아, 온천 같은 데 다녀오셨구나.
예 뭐 그런 예.
네, 맞, 알겠습니다. <laughs> 어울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네, 그 남자의 플레이리스트. 오늘 그럼 노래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네네네.
추억으로 떠나보는 소풍.
네.
어, 오늘 선정해 오신 첫 곡은 어떤 걸까요?
아 첫 곡은요.
네.
어 샤이니의 노래를 준비했습니다.
오,
근데 이제 뭐 이렇게 샤이니의 대표 히 곡들 히트곡들이 너무 많잖아요.
맞습니다.
그중에서는 쪼끔은 덜 알려진 아니야 그렇지 않을 거예요. 많이 아실 거예요 아마. 그런 게 어딨어 샤이니인데.
<laughs> 말을 굉장히 신중하게 하시네요.
예 그럼요, 그럼요.
네. <laughs>
저 로맨스라는 곡을 준비를 했는데 전 이 노래를 처음 딱 듣자마자 무조건 '아 이거는 이거 차에 틀어 놓고 무조건 어딘가 떠나야 된다.'
네. 오, 신나는 노래인가 보네.
굉장히 신나면서도 사람을 달달하게 하고 또 설레이게도 하는 아 이 들으시면 딱 압니다.
달달한가? 어, 네.
들으시면 이거는 무조건 소풍각이다.
그럼 소개를 해주시죠, 직접.
예.
네.
아 곡 소개를요?
본인이 선정해요, 노래요.
예.
<laughs> 정신을 차리세요.
<laughs> 어 정신 차려야 돼요. 너무 이른 아침에 왔어.
<laughs> 죄송해요.
<laughs> 네.
<laughs> 네.
제가 첫 번째로 오늘 선곡해 온 곡은 샤이니의 로맨스입니다.
네.
Tremendous. Take this over me, baby. Oh, listen. Check it out. 난 지나칠 수 없어요.
아우, 좀 보다가 나갈 줄 알았더니 베이지 캐스터가 배-, 계속 보고 있나 봐요. 이 노래의 포인트는 Check It Out이라고.
아 그래요? 아 Check it out.
<laughs> Check It Out.
예.
이 로맨스 노래 좀 흔하지 않은 포인트인데.
그렇죠. 예. 아 그러니깐요.
네. 말씀하신 대로 굉장히 신나네요.
네. 아 어딘가 이거 가야 될 것 같아요 꼭.
네, 네, 이 드라이브 하면서 들어야 될 것 같은.
네. 네네네.
아, 또 우리 장원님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셔서 완벽 그 자체라고, 장원 오빠 오늘 왜 이렇게 예쁘시냐고.
<laughs> 아 왜 그러시죠?
오늘 약간 좀 청초하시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요?
<laughs> 눈에 약간 습기가 차 있는데 너무 피곤하신가?
아 역시, 역시 이 시간은 저의 시간이 아니라서 <laughs> 이 시간 눈이 풀려 있나 봐요 지금.
네. <laughs> 네. 네, 덕분에 더 지금 예쁘게 나온다고 팬분들이.
아 여기 그 장비들이 너무 좋아서 예 온라인 송출이 굉장히 뭔가 이렇게 많이 되나 봐요 조 보정이.
아유, 반응이 뜨겁네요. 네. 아, 예.
<laughs> 예쁘게.
그죠. 실물보다, 저희 실물보다, 네.
아우 그래야 됩니다 저는.
잘 나오고 있네요. <laughs> 네.
네.
아, 노래 들어봤고, 제가 뜬금없이 좀 이거 계정 홍보하려고 그 KBS 프레시 모닝 <laughs> 인스타 팔로우 좀 해주시라고.
네네. 네. 네. KBS 프레시 모닝.
<laughs> 네.
아 KBS 여러분 KBS 프레시 모닝 프레시 모닝.
네. 프레, fresh요, fresh.
예.
네. <laughs> 이거 지금 한, 시, 네, 신선한?
예 신선한 아침.
네. <laughs> 아무튼.
<laughs> 아, 신선한 합시다 그냥.
제 팔로워가 한 백 몇십 명밖에 안 돼요.
아, 조만간에 천 명, 만 명 될 거로.
정말. 이백 명이 방금 됐다고, 네. <laughs>
야, 잠깐. 백 몇십 명에서 이백 명이 지금 뭐 몇 분 사이 된 거예요?
제가 어제 밤에 봤을 때 백 몇십 명이었는데.
어, 이 방송 끝날 때쯤 뭐 한 천 몇, 이천 몇백 명 막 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김장원 씨 인스타 홍보하실 기회도 드릴게요.
아, <laughs> 아유, 제, 제 인스타는 관심 있으신 분들 들어오시면요, 여러 가지 육아일기와 음악일기와 요리와 여러 가지를 예, 관람하실 수 있는.
<laughs> 네. 네. 그냥 김장원으로 쳐도 잘 위에 상 나오더라고.
네, 뭐 데이브레이크로 치셔, 쳐주셔도 되고요.
네.
뭐 여러 경로로 많이 들어와 주시면. <laughs> 아, 광고하는 데구나.
맞습니다.
오늘 광고하는 타임이었어요 지금.
네? 네, 오늘 뭐 여러 가지 다 사람도 광고를 하고 프로그램도 광고를 하고 네.
네네네. 데이브레이크 많이 사랑해 주세요.
네, 후. 아, 그럼 이제 오늘 주제 다시 이어가야 돼요. 이렇게 뜬금없이.
네, 추억으로 떠나보는 소풍.
맞습니다.
네네.
네, 또 아이가 있어서요.
네네.
아이랑 소풍도 되게 많이 다녀오셨을 것 같아요. 네 살이면.
아, 그렇죠.
네.
네, 세 살? 세 살 정도.
세 살 됐어요. 그럼 아이랑 제일 먼저 소풍 갔던 데는 어딜까요?
네네네. 어, 제 기억으로는 모터쇼를 갔던 것 같아요.
모터쇼?
예.
<laughs> 너무 예상치 못한 답이었네.
일산 킨텍스에서 했었는데 작년에 모터쇼를 제가 가고 싶었어요.
네. 네. 그래, 그래 보였어요.
제가 가고 싶었는데 이제 집에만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네.
어, 첨단 문, 문물과 여러 가지 이제 교통수단에 대한 걸 좀 아이가 이해를 해야 되지 않겠니?
어. 네.
그리고 데려갔죠.
세 살이? 네.
예.
작년이면 두 살이었는데.
아, 좋아하더라고요.
예. 애기 반응은 어땠나요?
좋아. 왜냐하면 되게 시끌시끌하고 막 이렇게 막 음악도 막 크게 나오고 막 번잡하잖아요.
네.
아, 좋아하더라고요. 그런.
아, 보통 뭐 애기는 이렇게 뽀로로나 이런 거 보여주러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그래야 되는데, 아, 뽀로로는 일단 집에서, 집에서 너무나 많이 시청을 해서 또 너무 많이 또 그런 애니메이션을 보여주는 게 이렇게 그렇게 좋지는 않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아, 아.
그래서 그래, 너 뭐 이렇게 너무 만화에 빠져 있지 말고 나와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보고, 어?
그래요.
아빠가 무엇을 타야 될지 좀 너가 좀 골라주렴.
굉장히, 어, 말씀을 굉장히 잘하세요.
네.
<laughs> 포장의 달인데. <laughs>
예. 그래서 모터쇼를 아이를 핑계로 제가 좋아서 갔던 것 같아요.
어, 네.
예.
음, 그럼 또 이런 듣고 계신 많은 학부모 청취자분들이, 분들도 이런 생각하실 것 같은데, 코로나십구 끝나면 우리 아이 또 소풍 데려가야 되잖아요.
그게 처음 갔던. 네네. 네. 그렇죠, 그렇죠.
어디로 제일 가고 싶으세요?
아, 저는 원래 계획이 올 초에 그 보통 이제 뮤지션들이 연초에 조금 바쁜 게 덜하거든요.
모터쇼 아니겠죠? 네. 아, 네네네.
연초에는 춥고 그래서 연초에 그래서 가까운 제주도를 일단 가자. 그래 비행기를 한번 태우자.
어, 네.
그랬는데 못 가게 돼서 이 코로나가 종식이 되면 그때 이제 일단 가까운 제주도를 한번 가봐야 되지 않을까.
오, 제주도로? 와, 얼마나 좋을까요?
예. 비행기를 일단 한번 타봐야 될 것 같아요.
애기 괜찮으시겠어요?
예. 아, 그럼요, 그럼요.
제주도는 한 사십 분이니까.
예, 사오십 분이면 되니까 그 사오십 분 동안 제가 이제 열심히 재롱을 떨면서 예.
네. <laughs> 네.
어떤 재롱일지 기대됩니다.
제주도로 가고 싶어요.
네.
최대한 이제 찡찡대지 않게, 예, 안 울게끔 재롱을.
<laughs> 네.
노래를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아, 하루에 제가 한 스무 곡씩 불러줘요.
어, 그럼 노래 불러주시나요? 어, 지금 한 소절.
<laughs> 가지고 아이들 동요를 다 외우고 있어요.
<laughs> 뜬금, 뜬금없이, 네.
예. 반짝반짝 작은 별부터 해갖고 뭐 여러 가지 외우고 있어요.
아, 노래도 되게 잘하신다는 소문이 있던데.
아, 소문이요?
네.
역시 소문은 부풀려지기 마련이죠.
알겠어요. 네. <laughs> 또 데이브레이크 하면 그 노래들이 또 우리 마음의 봄이잖아요.
네네네.
제가 좋아하는 노래 너무 많아요.
아, 그렇게 많이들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저희는 감사하고요.
이런 대표적인 싸이 비지엠들.
네네. 네.
<laughs> 네.
아, 언제적이야.
<laughs> 제 옛날 사람이라서.
네, 너무 옛날이다.
네. 저 구십생이라서. 네. <laughs> 워낙 또 봄 노래가 많아서 뭐 뮤직 페스티벌 이런 데도 곡마다 올해는 네.
네네네. 아, 원래 봄이 굉장히 저희에겐 되게 중요한 시기거든요. 왜냐면 봄에 페스티벌이 정말 많이 열리고 원래는, 그리고 또 저희 음악이 굉장히 봄에 어울리는 만한 곡들이 많아갖고 봄 페스티벌에 되게 자주 불려 다니곤 했었는데, 아, 올해는 또 여러 가지 이제 악재들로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지만, 뭐 올해만 봄이 있겠습니까?
네네네. 네. 음. 네. 네.
내년에도 있고 봄은 매년 찾아오니까 내년 봄을 위해서 지금 계속 개개인적으로 갈고 닦고 있습니다. 음악적인 것들을.
어, 맞아요. 또 내년 봄 공연에는 많은 분들이 와주시길 바라면서.
네네. 네, 그리고 봄에도 어울리고 사실 그렇다고 해서 여름, 가을, 겨울에 안 어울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네. 어, 이렇게, 네, 맞아요.
네.
어, 네.
아, 근데 지금 너무, 너무 답답해요. 사실 음악하는 사람의 입장으로.
음, 공연이 많이 취소가 돼서.
사실 음, 뮤지션들이 공연이나 이런 데서 이제 라이브를 하면서 이렇게 관객분들하고 많이 시-, 실제로 대면하고 해야 되는데 그런 것 자체가 지금 사회적으로 좀 힘들기 때문에 너무 답답하긴 한데, 여러분 그렇다고 너무 지루하게 살지 맙시다.
음. 네.
좋은 음악 들으면서 예, 기쁘게 살면 또 금방 또 없어지겠죠 뭐.
맞아요. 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저도 이렇게 그 장원 씨 만나서 올해는 좀 이 데이브레이크 공연 좀 가보나 했더니 <laughs> 올해 아, 못 하잖아요.
예. 아유, 오셔야죠. 올해 오셔야죠.
지금 봄 공연을.
아니, 올해 못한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네.
이게 제가 보기에 코로나는 빨리 종식이 될 것 같, 같, 지금 뭐 다들 열심히 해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네.
없죠. 한 곧 머지않아서. 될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저를 좀 불러주세요. 네, 공연에.
네네. 꼭, 꼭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또 장원 씨의 선곡 리스트 한 번 더 들어볼 텐데요.
네네네.
어, 지금 유튜브로 여러분의 봄 노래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네, 그런 거 한번 신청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럼 실시간으로 소개해 주시나요?
네. 실시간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틀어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시스템이 충분히 다 기술적으로, 네, 네, 돼 있기 때문에.
아, 그렇죠. 아, 그, 그게 또 이제 실시간 방송의 또 매력이니까. 그죠, 그죠. 네네네.
네, 장원 씨의 이 오늘 주제 추억으로 떠나보는 소풍 두 번째 선곡 어떤 걸까요?
네, 아, 제가 두 번째로 준비한 곡은 브레이크봇이라는 어, 프랑스 출신의 이제 일렉트로닉 프로듀서, 예, 프로듀서 디제이, 프로듀서이자 디제이인 티보 베를랑이라는 사람의 stage name이에요.
네. 음, 네.
브레이크봇이.
아, 네, 되게 어렵네요. 네.
예, 아, 뭐, 그러니까 그냥 브레이크봇이라는 뮤지션의 판타지라는 곡을 준비했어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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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판타지. <laughs> 아닌가?
예, 그러니까 아, 아, 뭐 그 발음이 어디 쪽 사투리인가요?
이 발음 아닌가? 네. 네, 네, 네.
<laughs>
모르겠어. 경상도야.
아, 그렇죠.
네.
예. 어쨌든 이 노래 제목과 그 제목에서 느껴지던 정취가, 그러니까 그 벚꽃이 그 윤중로도 그렇고 벚꽃 축제 같은 데 가면 벚꽃이 쫙 내릴 때 저는 되게 그러니까 판타지 같은 느낌이 좀 있거든요.
네. 어울리나요? 어. 네.
예, 되게 환상적이고 뭔가 내가 그, 그 영화의 주인공 같고 벚꽃이 굉장히 바람 쫙 불 때 벚꽃이 쫙 흩날릴 때 어 이건 판타지인데 할 때 들으세요.
어. 음. 좋습니다. 노래 바로 들어볼게요. 아, 너무 신나네요. 지금 나, 네, 나가는 동안에도 어, 엄청 좋아한다고 이런 노래.
이런 스타일 좋아하신다고. 예. 예.
이 브레이크 봇, 이 사람 무슨 봇, 이 사람 거 다 들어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예, 예.
<laughs> 네.
로보트 아니에요. <laughs> 네.
<laughs> 영어 노래를 굉장히 많이 해오셔가지고.
음. 아, 저요?
네.
아, 그래서 이제 가요도 중간중간에 좀 넣어서 같이 좋은 곡들 골라보려고.
좋아요. 네. 아, 좋아요, 좋아요.
네.
영어 읽기 연습도 해보고.
제가 영어를 잘해서 영어 노래를 골라오는 건 아니고요. 그냥 좋은 노래를 고르다 보니 가요에도 있고 팝에도 또 많으니까.
<laughs> 아니, 지금 팬분들이 우리 장원 오빠 노래 엄청 잘한다고 지금 댓글 달고 계신데.
예. 아휴, 저도 보고 있는데 한 분이 그랬구만.
<laughs> 아니, 이, 한 분이 계속 달고 계세요.
뭘 또 팬분들이야. 아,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laughs> 네.
<laughs> 개인적으로 제가 녹음해서 보내드리도록.
아, 네. <laughs> 아, 언젠가는 제가 꼭 저희 그, 그 남자의 플레이리스트에서 장원 씨의 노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저도 노래를 이렇게 혼자 작업실에 있을 때 이럴 때 이렇게 불러요.
네. 네.
저는 부를 때마다 이 퍼센트씩 저도 올랐으면 좋겠는데 아, 노래 안 늘어요, 잘.
네. 네.
그래서 여러 명이 세 명 이상 모인 곳에서는 절대 하지 말자.
<laughs> 네.
<laughs> 노래를.
그래요? 보통 근데 이 음감이 있으면 노래도 잘하지 않아요?
아, 음정은 정확하죠.
아, 근데 왜 노래를 못하는 거죠?
아, 로보트인가 봐요. 감정이 없어.
<laughs> 아, 감정이.
어, 아유, 그렇진 않은데 저 사실 노래 잘해요, 굉장히.
아, 네. 그래요?
네.
그럼 들려주세요, 좀.
예, 저 꼭 기회를 한번 마련해 도록 하겠습니다.
다, 다다 다음 주쯤? 네, 마련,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다 다음 주쯤 도망가야지.
네. 오십 주 나와주셔야 되잖아요.
예, 예.
네. 저희가 이 노래 나가는 동안 또 이 신청곡 보내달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역시 봄 하면 또 데이브레이크 노래지만 이분들 노래도 빠질 수가 없겠더라고요.
예. 아우, 거의 뭐 국민 봄곡이라고 해야 되나요, 이거?
이, 네. 네, 버스커 버스커의 벚꽃 엔딩을요.
네.
일단은 실시간으로 팔팔 비타민이란 분이 신청을 해주셨고 또 저희 인스타를 통해서도 와이케이케이 사일일구님이 두 분이 신청을 해주셔서 이 노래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네네. 네.
그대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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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여.
네, 꼬북꼬북님이 저희 게스트, 아, 장원 오빠 아침에 보니까 <laughs> 잘생겼다고. 네. 아니, 뭐 점심 저녁에는 안 잘생긴 건가요?
아, 저녁은 좀 그래요.
아, 좀 그래요.
예. 아침이 좀 제일 괜찮다고 다들 그래서 그나마.
네. 근데 이 상쾌한 아침 게스트분들 중에 최고 미남이시거든요.
예. 네네. 게스트 한 분이란 얘기가 있어요.
네.
<laughs> 예.
<laughs> 정확히 아시네요.
어, 제가 잘 알고 있는 거죠?
저 유일한 게스트세요. 네. <laughs> 최고 미남.
아, 다행이네요. 게스트를 더 늘리지 마세요.
최고 미남.
<laughs> 그럼요.
<laughs> 네.
<laughs> 음.
어, 오늘 그 남자의 플레이리스트 데이브레이크 김장원 씨와 어, 상쾌한 아침의 최고미남 김장원 씨와 추억으로 떠나보는 소풍이란 주제로 함께 해봤습니다.
네네. 네.
오늘 또 유튜브로도 실시간 이 댓글도 받으면서 장원 씨의 수많은 팬들이 와서 <laughs> 아, 이렇게 저희를 환영해 주셨는데요.
네네. 아유, 아닙니다. 네네네.
오늘 느낌 어떠셨어요?
지금 이렇게 라이브로 하니까 또 다른 느낌이네요.
너무 잘하시네요. 약간 녹음보다 더 잘하시는 것 같은데.
네, 매력이 좀 있고. 아, 저요? 아유, 더 열심히 해야죠.
<laughs> 아유, 네.
아, 더 잘해야죠. 그럼요.
네.
예, 근데 어쨌든 라이브로 하니까 계속 이 댓글도 보면서 소통도 할 수 있고 계속 그 글 써주시는 거 이렇게 소, 소개도 해드릴 수도 있고 신청곡도 해드리고 여러모로 양방향 소통이 되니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어, 너무 재밌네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오늘 사실 뭐 김장원 씨가 준비해온 마지막 추천곡이기도 한데요.
어, 그, 아, 안 그래도 제가 오늘 이 소풍에 맞게 추천해온 곡이 있는데 마침 또 여기 많은 분들이 또
네. 네, 장원 씨 있는데 마침 이 많은 분들이 직접 읽어주실래요? 이 당신의 팬분들이니까.
네.
<laughs> 네.
예, 예스유디디 님이 봄하면 살랑, 이상민 님도 살랑살랑, 디이엠아이와이 데미님으로 읽어야 되나요?
네.
네.
데미입니다. 네.
저는 역시 봄에는 데이브레이크의 살랑이죠. 제가 안 그래도 이 노래를 준비해왔거든요.
네. 아, 통했네 또 이렇게.
예, 이 노래는 작정하고 봄에 들어야 된다라고 전주부터 그냥 봄에 어울리는 플룻 선율로 그냥, 예, 이거 무조건 봄에, 봄에 들어야 됩니다.
어, 그래요. <laughs> 네. 어.
그렇지만 여름, 가을, 겨울에도 듣기 나쁘지 않다는.
<laughs> 네, 일단은 봄에부터 먼저 들어볼게요.
네네.
아, 오늘 이 마지막 곡으로 데이브레이크의 살랑 보내드리면서 장원 씨와는 인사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아,
우리 사월에 다시 만날 건데요.
네네.
장원 씨 안녕.
건강히 잘, 여러분 건강 챙기세요.
네. 무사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나란히 걸어요. 손이 스칠 때마다.